아, 상암고등학교 12번 합니다. 일단은 두 가지 알고 있어야 되지. 첫 번째 알고 있어야 되는 거 뭡니까? 저 복소수 g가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라는 거. 그지? 그냥 마이너스 i죠, 저거. 외워놔야 됩니다. 되겠지? 자, 그 다음에 계속 갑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바로 넣어보자. 그럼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. 근데 그걸 또 제곱했잖아. 1이잖아. 여기까지 돼? 이거 두 개 곱한 게 얘 아니야? 그럼 마이너스 1이잖아. 그 다음 거는 얘를 제곱한 걸 거잖아. 1이잖아. 규칙성을 찾으란 말이야. 짝수 나온 적은 거는 본 적 없는데 이런 식이 돼버리면 안 된다고. 우리가 알고 있는 거 가지고 해줘야 돼. 자, 대충. 그래서 이거 뭐가 돼? 두 개씩 더하면은 0 되죠, 0. 이거 이용하면 되는 거지. 이해되겠어? 자, 그래서 이제 2번으로 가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첫 번째 알아야 되는 거. 두 번째 알아야 되는 건 뭐야? 저 2014라는 저 숫자. 저 숫자라는 것은 지금 두 개씩 뱅글뱅글 돌고 있는 거잖아요, 결국에는. 이해되겠지? 네, 그래서 2014는 2 곱하기 얼마 하면 됩니까? 아, 저거 하면 안 되나? 이걸로 하면 안 되네. 미안, 미안, 미안. 2014가 아니다, 그지? 왜냐면은 얘가 지금 두 개씩 뛰고 있잖아. 그러면은 실제로는 얘가, 그러니까 이렇게 봐봐. 홀수, 짝수 이렇게 봐봐. 홀수, 짝수. 아, 이런 것 때문에 틀렸나? 홀수, 그 다음에 짝수. 뭐의 홀수냐면 2 곱하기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이 돼. 맞지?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1. 그러면 2 곱하기 2잖아. 2 곱하기 2일 때는 다 합해서 얼마? 0 돼. 이때는 마이너스 1 돼. 그럼 2014니까 2 곱하기 뭐겠어? 홀수 아니겠어? 홀수? 되나? 이해되겠지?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아니, 2014니까 하면 7일 거 아니야. 홀수번일 거 아니야. 홀수번. 2 곱하기 홀수번.
음,
이해 안 돼?
어, 됐어요.
그래서 2 곱하기 홀수번이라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.
계산을 잘못했어요.
합이.
어, 아.
합 자체가. 되겠어?